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운정역 상가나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 몇 가지 제가 어 대표님한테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운정역에서 연결되는 통로 있잖아요. 통로가 힐스테이트 더 운정으로 연결이 되나요?
맞습니다. 경의중앙선 운정역에서 보행자 도로가 있어요. 보행자 도로에서 힐스테이트 더 운정으로 브릿지처럼 연결이 될 건데요. 그거는 세대에서 바로 연결이 되는 건 아니고요. 스타필드 상가 쪽으로 해서 연결이 되는 브릿지가 생긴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네네.
네. 그러면 주차 대수는 어떻게 되나요?
주차 대수는 비교할 수 있는 물건들이 힐스테이트 일산이 있어요. 그쪽은 1.15대 1이고요. 킨텍스 꿈의 그림 같은 경우는 1.2대 1이고요. 더샵 그라비스타 같은 경우는 1.05대 1이에요. 하지만 저희 힐스테이트 더 운정은 1.4대 1로 다른 비교 물건과 비교해서 우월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차량 진입로는 몇 군데에서 진출입할 수 있을까요?
차량 진출입로는요, 총 5군데예요. 설문 IC에서 나오시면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차량 진출입로가 있고요. P1 방향으로 2군데, P2 방향으로 2군데에서 총 5군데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게 이제 가장 궁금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 스타필드는 정말로 들어오나요?
네네. 네, 스타필드는 확정이 났고요. 우리나라 최초로 단지 내에 입점을 하는 스타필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도 스타필드 빌리지로 졌다고 합니다.
아, 네.
네네. 네.
그러면 이건 조금 어려운 부탁일 수도 있는데, 평면도에 대해서 살짝 조금 아시는 대로 말씀 좀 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제가 오늘 설명회를 다녀오긴 했는데요. 평면도는 사진도 못 찍게 하고 철저하게 비공개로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기억 속에 그쪽이 팬트리 공간이 현관에서 바로 팬트리 공간과 신발장과 같이 있고요. 방은 3개고 욕실 2개고 전용률은 45%로 빠졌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거실과 주방이 같이 연결되는 우리 아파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판상형하고 좀 비슷한데요. 포베이 방식하고. 근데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도면이 좀 잘 빠진 것 같았어요.
아, 네.
네네.
애쓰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저희가 오늘 그 스타필드 입점 같은 경우는 확정이 났는데 저희가 모든 것은 10월 달에 분양이 될 즈음 해갖고 그때 아마 확정이 날 것 같아요. 지금은 저희가 사업 설명회 들었을 때는 예상이라고만 하는 단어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이거는 예상이고 확정은 스타필드 입점만 확정이니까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참고로 그냥 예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상가나무 부동산은 P1, P2 부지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운정 신도시의 중심 상업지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상가, 오피스텔, 아파트에 대해서 중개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 상가나무 부동산에 연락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